안녕하세요, 하데스입니다. 자, 저는 이제 하데스로서 이제 새로운 방송을 하려고 하는데요. 저는 첫 방송입니다. 지금 여기 보이시는 디프님과 쿤님이 저와의 멀티 방송으로 여러분들을 재밌게 해드리기 위해서 나온 분들인데요. 자, 그럼 인사부터 하겠습니다. 가만히 있어. 디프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쿤님 안녕하세요. 말해.
안녕하세요.
크게 말해라.
안녕하세요.
여기 안 들리잖아. 다시.
안녕하세요.
자, 그러면은 저희는 이제 컨텐츠 방송과 탈출맵을 주로 할 겁니다. 저희는 이제 마크 방송만 할 건 아니고요. 이제 다른 게임 방송도 할 예정입니다. 일단은 처음에는 마크 컨텐츠로 쭉 나가다가 탈출맵 컨텐츠 하다가 다른 게임 방송도 나갈 예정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첫 방송 소개는 끝냈고요. 그럼 저희 TV에 많은 시청 바랍니다. 그럼 이상 하데스였습니다.